에덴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교회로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의 토대 위에 성령의 은사와 역사가 강력하게 나타나는 교회입니다. 지식적으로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직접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며 과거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이 오늘도 우리 삶에서 실제가 되는 역사를 경험하는 교회입니다. 교회에 주신 세계비전 일오팔공을 따라 천 명의 평신도 사역자, 오백 명의 셀리더, 팔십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기 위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에덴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윤명수 목사님은 성경 중심, 예수님 중심의 목회를 추구하며 말씀을 통해 영혼을 일깨우고 예수님이 행하신 사역들을 그대로 본받아 영혼을 사랑하고 치유하고 회복하는 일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제가 목회에 대한 소명을 받고 고민하던 중에 리차드 백스터가 쓴 참 목자상이라는 책을 읽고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비록 목회가 힘들다 할지라도 한 영혼 한 영혼을 살리고 세운다면 그것처럼 가치 있는 일이 없는 줄 알고 신학을 시작하였습니다. 지금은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셨던 것처럼 그런 심정을 가지고 한 영혼을 살리고 세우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주님이 하셨던 그 방법대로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꿋꿋하게.
에덴교회가 가장 중점을 두는 사역은 예배를 통한 치유와 회복입니다. 살아 운동력 있는 말씀과 프뉴마 찬양팀의 영감 있는 찬양은 세상 속에 지쳐있는 사람들에게 쉼과 회복을 공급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에덴교회에 오면서 성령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께서 저를 만지시는 그런 예배를 처음으로 경험했습니다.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 마음에 들어오고 또 찬양 중에 저의 영혼이 새롭게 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매주 이루어지는 셀 모임은 에덴교회의 근간이 되는 모임입니다. 성도들은 셀 모임을 통해 자신들의 삶과 기도 제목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에덴교회는 여러 가지 치유 프로그램들을 통해 한 영혼, 한 영혼을 집중적으로 케어합니다. 미술치료, 놀이치료, 음악치료, 내적치유, 전인적 상담과 같은 다양한 치유 프로그램들은 각 분야마다 전문적인 봉사자들이 헌신하고 있고 말씀과 기도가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성도들이 큰 기쁨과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에덴교회 오면서 인생을 다시 사는 것 같습니다. 육체적으로는 암수술을 하면서 투병 생활을 했고 경제적으로는 채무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던 중 에덴교회를 만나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 안에서 영과 혼과 육 그리고 환경까지 다 치유되고 회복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믿는 저뿐 아니라 우리 교회 모든 식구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서 치유와 회복과 변화를 경험하고 있어요. 지금 저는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에덴교회는 한국교회의 미래를 짊어질 다음 세대들을 향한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의 비타민과도 같은 청년들은 교회의 주축이 되어 이곳 저곳에서 자신들의 달란트로 헌신하고 있습니다. 바쁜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 자신의 시간과 마음을 내어드리는 청년들을 통해 교회의 미래가 밝다는 것을 직감할 수 있습니다. 교육부서는 각 부서마다 다양한 콘텐츠와 활동들을 통해 다음 세대가 예배에 집중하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제자훈련과 현장학습, 교육부서 단기 선교 등을 통해 전인적인 교육이 이루어지며 어둡고 캄캄한 이 시대를 밝게 빛내 빛의 자녀들로 키워내기 위해 교역자와 교사가 하나가 되어 맡겨진 영혼들을 위해 기도와 사랑으로 양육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고 성령의 은사를 체험하는 교회, 성도의 아픔을 함께하며 치유하고 회복하는 교회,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꿈을 꾸며 빛의 자녀로 세워져가는 교회, 바로 에덴교회가 꿈꾸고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비전입니다.